이한 모금 16장 17장 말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도실족까지 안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내가 이름면 물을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의 생긴 일이라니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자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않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 얘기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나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오 보혜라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laughs> <laughs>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사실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영광이 오시면 그가너너희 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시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시라 하시면 또 내게 아버지께로 감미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신지 아시지 못하노라거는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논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저희에게 일하느니 너희는 곧 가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는 근심이 도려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시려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야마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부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오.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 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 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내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온 줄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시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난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듯 지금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 우리가 지금 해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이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각각 제 고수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와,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하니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17장 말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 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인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위라신 참하나님과 그가 보낸 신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가 하라고 하신 일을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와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쪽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지 않나이다 지금 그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것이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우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입니다. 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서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오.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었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나만 멸망할 자식 뿐이온 성경을 응하게 하미니다. 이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하 을 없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하미니라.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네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 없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인이다. 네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여 싸움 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런 그들도 진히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비웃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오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상이 있게 하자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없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다오니 우리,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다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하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시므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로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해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리함아니이다이한복음 16.17장 말씀 그다음